오늘도 버스기사님은 기다리는 손님들 태우기 위해서 자신에게 할당받은 노선을 달립니다. 자신의 노선을 한번 돌고 종점까지 가면 버스기사님에게 주어지는 휴식 시간은 단 5분에서 10분 내지입니다. 휴식 시간도 그런데 식사 시간 역시도 정말로 끔찍합니다.
점심에는 거의 오후 1시에서 오후 5시 사이이고 그 시간 동안 자신의 운행 시간이면 점심이나 저녁은 제 시간에 먹지도 못합니다.
대부분 서울 버스 기사님들은 주간 야간으로 해서 2교대로 근무를 하십니다. 운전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하루에 9시간에서 18시간 이상을 운전하긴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또한 여러 명의 사람을 태우고 운전하는 것은 혼자 운전하는 거랑은 완전히 다릅니다. 2교대를 하시고 계시지만 주간에는 차가 너무 밀려 시달리고 야간에는 퇴근 시간 때문에 차가 너무 밀려 또 한 번 시달립니다. 우리는 버스를 탈 때 버스 아저씨가 불친절하면 기분이 너무 나쁘다는 생각에 자리에 앉아 버스 아저씨를 째려보거나 이 버스를 절대로 타지 않을 거야 하면서 화를 냅니다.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이면 버스를 탈 때 버스 기사분이 너무나도 불친절하면 한 번쯤 생각해 봐 주세요. 버스 기사분은 하루 종일 운전만 하시고 제대로 쉬지도 못하셨고 제대로 밥도 드시지 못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거리 고속버스 기사님들은 시내버스 기사님들보단 휴게소가 있어 조금 더 낫지만 소변을 참는 일이 많아 대부분의 남성 버스 기사님들은 전립선염이나 비대증의 병을 앓고 계시며 심한 경우 요로 결석까지 생긴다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운전을 하시는 버스 기사님들에게 버스를 탈 때 한 번쯤 밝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정말로 고생 많으십니다. 라고 한 번쯤 용기 내서 말해주세요. 그러면 정말로 힘이 나서 안전하게 운전해 주실 겁니다. 이렇게 클레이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저도 열심히 영상 만들겠습니다. 이상 클레이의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